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조용히, 아주 은밀하게 세계 최고의 기술 기업 중 하나가 미래 산업의 판도를 뒤집을 만한 비밀 병기를 손에 넣는다면요? 그리고 그 비밀 병기가 다름 아닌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그 이름, 바로 삼성과 연결되어 있다면요? 오늘 우리는 그 충격적인 이야기의 실체를 파헤쳐 볼 겁니다. 단순한 기업 인수합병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미래 모빌리티 시장의 패권을 놓고 벌어지는 그야말로 피 튀기는 전쟁의 서막과도 같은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운이 가득하기 기원합니다.
전 세계 전기차와 자율주행 시장을 지배하며 혁신의 아이콘으로 군림하던 테슬라가 어느 날 갑자기 등 뒤에서 날아든 거대한 그림자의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 그림자의 정체는 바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기술 산업을 쥐락펴락하는 거인 삼성전자였죠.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에는 ZF ADAS라는 얼핏 들으면 생소하지만 알고 보면 너무나도 중요한 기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삼성이 를 인수하려 한다는 소문 혹은 가상의 시나리오가 왜 테슬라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드는 걸까요? 단순한 루머일까요? 아니면 미래를 꿰뚫어 본 삼성의 치밀한 전략일까요? 오늘 미래경제에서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나설 겁니다. 우리는 삼성전자의 ZF ADAS 인수가 단순한 M&A를 넘어 왜 미래 모빌리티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왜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이 소식에 긴장할 수밖에 없는지 그 숨겨진 진실들을 마치 한 편의 추리소설처럼 촘촘하게 파헤쳐 볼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지금부터 거대한 두 기업의 보이지 않는 전쟁터 한가운데로 들어서게 될 겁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소름 돋을 준비 되셨나요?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이야기의 핵심 플레이어 중 하나인 ZF ADAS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이 이름이 아직 낯설게 들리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자동차 산업, 특히 자율주행 기술 분야에서는 이들의 이름이 가진 무게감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ZF ADAS는 독일의 거대 자동차 부품 기업인 ZF그룹의 자회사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즉 ADAS 기술을 전문으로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쉽게 말해 미래 자동차의 눈과 뇌를 만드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율주행차는 그냥 마법처럼 혼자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수많은 센서와 카메라, 레이더, 라이다가 주변 환경을 끊임없이 스캔하고 이 방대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차량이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판단하는 복잡한 과정의 연속이죠. ZF ADAS는 바로 이 과정의 핵심 기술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고성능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 그리고 이 센서들이 수집한 데이터를 해석하고 차량을 제어하는 인공지능 기반의 소프트웨어 알고리즘까지 자율주행의 모든 핵심 요소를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생산하는 몇 안 되는 회사 중 하나입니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의 차가 앞차와의 간격을 스스로 조절하고 차선을 벗어나지 않게 유지해주며 심지어는 갑자기 튀어나오는 보행자를 감지해 급제동하는 이 모든 기능이 바로 ADAS 기술의 산물입니다. ZF ADAS는 이 기술을 세계 유수의 자동차 제조사들에게 공급하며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미 수많은 차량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기술력은 단순히 부품을 만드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분석하며 차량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제어하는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능력이 바로 ZF ADAS의 진짜 무기인 거죠. 이 회사의 기술은 특히 레벨 2 파수 이상의 고도 자율주행으로 나아가기 위한 필수적인 기반을 제공합니다. 이는 운전자의 개입이 최소화되거나 특정 조건에서 완전히 불필요해지는 수준을 의미하죠. 테슬라가 자체적인 FSD 기술을 고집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완성차 업체들은 ZF ADAS와 같은 전문 기업의 솔루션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가진 방대한 데이터, 오랜 시간 축적된 노하우, 그리고 무엇보다 신뢰성 높은 기술력은 돈으로 쉽게 살 수 없는 자산입니다. 삼성이 왜 이토록 ZF ADAS에 눈독을 들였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미래 모빌리티 시장의 핵심인 완성도 높은 자율주행 솔루션을 단숨에 손에 넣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삼성의 큰 그림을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전 세계 스마트폰, TV, 가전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분야에서는 그야말로 초격차를 자랑하죠. 그런데 도대체 왜 삼성은 이토록 막대한 자본과 역량을 투입해서까지 자율주행 시장, 그것도 핵심 기술 기업 인수에 사활을 걸고 있는 걸까요? 단순히 새로운 먹거리를 찾는 차원일까요? 아닙니다. 삼성의 움직임은 훨씬 더 거대하고 훨씬 더 전략적인 big picture 안에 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2016년 삼성전자가 미국의 전장기업 하만을 무려 80억 달러, 한화로 약 9조 3천억 원이라는 거액에 인수한 사건을요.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했습니다. 왜 삼성이 갑자기 오디오 회사에 이렇게 큰 돈을 쓰는 거지? 하지만 하만은 단순한 오디오 회사가 아니었습니다. Connected car 솔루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telematics 등 미래 자동차의 소프트웨어와 연결성을 담당하는 핵심 기술을 가진 기업이었죠. 하만 인수는 삼성의 미래차 전략의 첫 단추였습니다. 자동차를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닌 달리는 스마트 기기로 만들겠다는 포부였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ZF ADAS 인수는 그 다음 단계, 아니 어쩌면 정점을 향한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만이 자동차의 귀와 입, 그리고 정보 처리 시스템을 담당한다면 ZF ADAS는 자동차의 눈과 뇌를 담당합니다. 이 두 회사를 삼성이라는 거대한 우산 아래로 모은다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만 해도 엄청난 시너지가 폭발할 겁니다.
삼성은 이미 차량용 반도체 분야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AP, 이미지 센서, 메모리 반도체 등 자율주행차의 필수적인 하드웨어들을 이미 생산하고 있죠. 여기에 ZF ADAS의 세계 최고 수준의 센서 기술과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더해진다면 삼성은 명실상부한 토털 자율주행 솔루션 제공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품 공급을 넘어섭니다. 삼성은 미래차 시장에서 플랫폼을 장악하려는 겁니다. 애플이 아이폰이라는 하드웨어 위에 iOS라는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구축해서 막대한 이익을 창출하듯이 삼성은 미래차라는 하드웨어 위에 자율주행과 connectivity라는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야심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스마트폰 시장에서 애플과 치열하게 경쟁했듯이 미래 모빌리티 시장에서는 테슬라와 정면 대결을 불사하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이제 테슬라가 왜 긴장할 수밖에 없는지 그 핵심적인 이유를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자, 이제 이 이야기의 가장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왜 테슬라가 삼성의 ZF ADAS 인수에 그토록 긴장할 수밖에 없을까요? 테슬라는 이미 자율주행 분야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는데 말이죠. 그들은 FSD라는 이름으로 자체 기술 개발에 올인하며 자동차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자체 개발이라는 테슬라의 강점이 역설적으로 삼성 ZF 연합에게는 공략 지점이 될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전략은 기본적으로 camera only에 기반합니다. 즉, 라이다 같은 고가의 센서 없이 오직 카메라 영상과 인공지능 학습만으로 자율주행을 구현하려 하죠. 이는 비용 효율적이고 강력한 소프트웨어 경쟁력을 바탕으로 한 혁신적인 접근 방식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시각 정보에만 의존하는 방식은 특정 환경에서 한계가 명확하다는 비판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테슬라는 자신들의 자율주행 시스템을 다른 완성차 업체에 공급하지 않고 오직 자신들의 차량에만 탑재하는 수직 통합 전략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삼성 ZF 연합의 파괴력이 드러납니다. ZF ADAS는 카메라뿐 아니라 레이더, 라이다 등 다양한 센서 융합 기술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camera only 방식이 가진 한계를 보완할 수 있는 훨씬 더 견고하고 안전한 자율주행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무엇보다 삼성은 테슬라처럼 자신만의 생태계를 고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전 세계 수많은 완성차 업체들에게 토탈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강력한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폭스바겐, 현대, GM, 토요타 등 전 세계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테슬라처럼 자체적으로 고난이도 자율주행 시스템을 개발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막대한 투자와 시간이 필요하죠. 그런데 삼성이 ZF ADAS의 기술력에 자신들의 반도체, 디스플레이, 배터리 기술을 결합하여 완성도 높고 신뢰할 수 있으며 범용적인 자율주행 플랫폼을 제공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수많은 완성차 업체들은 기꺼이 삼성의 손을 잡을 겁니다. 이는 테슬라가 독점적으로 누리던 첨단 자율주행 기술 제공자의 지위를 삼성에게 빼앗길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게다가 삼성은 막대한 생산 능력과 글로벌 공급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때때로 겪는 생산 지연 문제나 부품 수급 문제를 삼성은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죠. 자율주행차는 결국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완벽한 조화가 필수적입니다. 삼성은 하드웨어의 제왕이며 ZF ADAS는 그 하드웨어를 움직일 최첨단 눈과 뇌를 제공합니다. 이 조합은 테슬라의 소프트웨어 우위를 흔들고 미래 모빌리티 시장의 경쟁 구도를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강력한 한 방이 될 겁니다. 테슬라가 긴장하는 건 어쩌면 당연한 수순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우리는 삼성과 ZF ADAS의 결합이 가져올 미래 모빌리티 시장의 거대한 변화를 상상해 볼 시간입니다. 이 인수가 단순한 기업 간의 거래를 넘어 자동차 산업 전체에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말이죠. 기존의 자동차 산업은 엔진과 변속기로 대표되는 기계공학의 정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자동차는 바퀴 달린 컴퓨터이자 움직이는 스마트 기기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중심에 삼성 ZF 연합이 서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가장 먼저 자율주행 기술의 보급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테슬라가 혁신을 주도했지만 그들의 기술은 여전히 테슬라 차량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 ZF는 오픈 플랫폼 전략을 통해 더 많은 완성차 업체들에게 고도 자율주행 기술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안드로이드 운영체제가 스마트폰 시장을 폭발적으로 성장시킨 것처럼 자율주행차 시장 전체를 키우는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안전하고 편리한 자율주행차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둘째, 자동차 산업의 가치 사슬이 재편될 겁니다. 과거에는 자동차 제조사가 모든 것을 주도했지만 이제는 반도체, 소프트웨어, 센서 기술을 가진 기업들의 영향력이 급격히 커지고 있습니다. 삼성 ZF는 이 새로운 가치 사슬의 가장 강력한 핵심 플레이어로 부상할 겁니다. 자동차 제조사들은 더 이상 복잡한 자율주행 시스템을 처음부터 개발할 필요 없이 삼성 ZF가 제공하는 검증된 솔루션을 선택하여 자신들의 차량에 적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자동차 개발 비용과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켜 줄 겁니다. 셋째, 완전 자율주행의 시대가 예상보다 훨씬 빨리 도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ZF ADAS의 센서 퓨전 기술과 삼성의 고성능 반도체가 결합하면 레벨 4, 심지어 레벨 5의 완전 자율주행 기술 개발에 가속도가 붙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운전의 개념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자동차는 더 이상 운전하는 공간이 아니라 이동하는 사무실, 이동하는 엔터테인먼트 공간, 이동하는 휴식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출근길에 차 안에서 편안하게 영화를 보거나 중요한 업무를 처리하는 모습을요. 물론 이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을 겁니다. 기존 자동차 제조사들의 견제, 테슬라의 방역, 그리고 기술 표준을 둘러싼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삼성은 이미 반도체 시장에서 그리고 스마트폰 시장에서 수많은 난관을 뚫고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들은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닙니다. 삼성 ZF 연합은 미래 모빌리티 시장의 패권을 놓고 벌어지는 이 거대한 전쟁에서 가장 강력한 승리 후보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 모든 이야기의 결론을 내릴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삼성전자의 가상적인 ZF ADAS 인수를 통해 미래 모빌리티 시장에 숨겨진 진실과 거대한 패권 전쟁의 서막을 엿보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기업 인수합병 소식이 아닙니다. 이는 인류의 이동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꿀 자율주행 혁명의 방향을 결정할 수도 있는 지극히 중요한 전략적 움직임입니다. 삼성은 하만 인수에 이어 ZF ADAS 인수를 통해 미래차 시장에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려는 야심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이는 테슬라가 그동안 독점하다시피 했던 자율주행 기술 리더십에 강력한 도전장을 던지는 행위가 될 겁니다. 테슬라는 강력한 소프트웨어와 혁신적인 비전을 가지고 있지만 삼성 ZF 연합은 오랜 시간 축적된 하드웨어 기술력, 방대한 센서 데이터, 그리고 전 세계 완성차 업체들을 아우를 수 있는 범용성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거인의 충돌은 결국 소비자들에게 더 안전하고 더 편리하며 더 다양한 자율주행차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겁니다. 누가 이 미래 전쟁에서 최종 승자가 될지는 아무도 단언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싸움이 우리의 삶과 사회를 상상 이상의 속도로 변화시킬 것이라는 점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져봅니다. 당신은 어떤 미래를 상상하시나요? 테슬라처럼 하나의 강력한 기업이 모든 것을 통제하는 수직 통합형 자율주행 생태계가 더 나을까요? 아니면 삼성 Z처럼 다양한 기업들이 협력하여 더 넓은 선택지를 제공하는 개방형 생태계가 더 바람직할까요? 그리고 이 거대한 기술 전쟁 속에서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미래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미래 경제학은 앞으로도 이처럼 흥미롭고 깊이 있는 이야기들을 찾아 여러분과 함께 탐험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조금이나마 채워드렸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미래경제에서 또 다른 미스터리, 또 다른 진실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의 상상력에 한계를 두지 마세요.